백 년 만에 한번 올까 말까 하는 전염병이 터진 시국에 굳이 시위를 해야겠나. 레딧코리아 게시판에 한국 의사들이 파업하는 이유라고 올린 글에 달린 한 외국 네티즌의 댓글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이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경쟁률이 오르는 게 싫어서 합리화하는 것 같다. 의료인을 지지한다는 사람이 많은 급료와 적은 경쟁을 원해서 변화를 거부하는 건 비양심적인 것 같다. 이유가 뭐든지 간에 택시기사 파업과 다르게 의사들의 파업은 최후이자 최악의 수단이다. 이 글을 올린 한국 의대생은 의사협회 주장을 영어로 번역해서 호응을 얻으려고 했지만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십칠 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사백사십일 명이 늘며 신천지 이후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더욱 불안한 것은 어디서 감염됐는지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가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대로라면 결코 피하고 싶었던 삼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같이 사태가 위중함에도 불구하고 이십육 일 의료계는 이 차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 등 행정조치를 꺼내들면서 양측은 강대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정부는 감염 확산이 커지는 상황에서 의료계가 파업을 하자 적극적으로 합의에 나선 바 있습니다. 파업 전에 의협과 국무총리 간담회 이후에 잠정 합의문이 작성이 되어서 거의 성사 직전에 있었다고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잠정 합의의 내용은 여러 의료정책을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는 중단을 하고 안정화 이후에 협의체를 구성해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협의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협의 기간에는 이러한 정책을 일방적으로 추진하지 않고 발전적 방안을 협의체에서 함께 협의하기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부는 일단 정책을 유보해 파업을 막으려고 했지만 의료계는 잠정 합의안을 뒤엎었습니다. 무조건 정부의 정책 전면 백지화만을 고집하면서 끝끝내 진료 거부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같이 합의를 저버린 의료계에 정부는 원칙적 법 집행을 통해서 엄정 대응하겠다고 했는데 최대집 의협회장은 만약 전공의와 전임의 한 사람이라도 행정처분과 형사고발을 당한다면 무기한 총파업을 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실제로 이십칠 일 서울대병원과 삼성서울병원 같은 수도권 상급 종합병원에서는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전공의들이 가운을 벗었습니다. 의료계가 반대하며 파업에 나선 정부의 네 가지 정책은 의대 증원, 공공의대 설립, 한약급여 시범사업, 그리고 비대면 진료 허가입니다. 무엇보다 의사들이 이렇게까지 집단행동에 나서는 핵심 이유에는 정부의 의료인원 확충안이었습니다. 정부는 의료인 부족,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의료격차 등을 이유로 의대 정원 확대를 이야기하지만 의사들은 정반대로 의사수가 부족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의료 접근성도 높다며 정원 확대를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장이 엇갈리자 일선 의사들로 구성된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가 팩트체크를 해주었습니다. 한국의 인구 천 명당 의사수는 이천십칠 년 기준 이 점 삼사 명, 오이시디 국가 평균은 삼 점 사이 명이었습니다.
한국의 인구 천 명당 의사 수는 오이시디 국가 평균의 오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대한의사협회도 한국의 의사 수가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 적다는 점을 인정하지만 한국의 의사 증가율이 오이시디 평균 세 배이기 때문에 이천삼십팔 년이면 한국의 인구당 의사 수가 오이시디 평균을 넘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전공의 협의회도 한국 의사 증가율은 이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인의협은 의사단체 집행부는 과거 의사 증가율을 제시하고 있다며 한국의 의사 증가율은 점점 감소해 최근 오이시디 평균과 비슷한 수준에 도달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오이시디 통계를 보면 이천오 년부터 이천구 년 사 점 이 퍼센트이던 한국의 인구 천 명당 의사 증가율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오이시디 국가 평균은 이천오 년에서 이천구 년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일 점 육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인의협은 또 이천 년 이래 호주가 이 점 칠 배, 아일랜드가 이 점 이 배, 네덜란드 일 점 구 배 등 오이시디 국가들이 의대 졸업자 수를 늘린 반면 한국은 이천육 년 의대 정원 십 퍼센트를 감축한 뒤 이를 동경하고 있다며 한국과 오이시디 국가 간 의대 졸업자 수 격차는 벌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인의협은 단순화하면 이천십칠 년 기준 오이시디 국가들은 십만 명당 삼백오십 명의 의사가 활동하고 연간 십삼 점 일 명씩 의사를 배출하지만 한국은 십만 명당 이백삼십 명의 의사가 활동하고 매년 칠 점 육 명의 의사가 배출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의대 정원 확대 외에 여야 모두의 비판을 받은 정책이 있었습니다. 공공의대 입학생을 시도지사가 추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의료관계자는 시민단체 시도지사가 공공의대생을 추천한다는 발상이 황당하다고 말하며 시민단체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마음대로 학생 추천권을 행사하냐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도 시민단체가 왜 의대생 추천을 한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며 진보진영 부모 자녀들이 특혜를 받는 것 아니냐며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이 아닌 가짜뉴스로 밝혀졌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이용호 의원은 최근 국회에서 발의된 공공의대 설립법에는 학생 선발과 관련해 시도지사 추천과 같은 내용이 전혀 없다고 강조하며 이번 논란은 이천십팔 년 시월 복지부가 발표한 공공보건의료발전 종합대책 이십 페이지에 있는 필수 공공보건의료인력 양성 및 관리 중 시도지사 추천에 의한 해당 지역 출신자를 선발한다는 문장으로 발단된 것이었는데 이는 공공의대가 아닌 공중보건장학제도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용호 의원은 시도지사 추천은 재학생 중 장학생 선발 제도에 대한 것이지 공공의대 입학생 선발에 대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의대는 질병역학조사관, 감염내과 전공의와 같이 국가 공중보건에 필요한 인재를 뽑아 국가에서 지원하고 대신 십 년간 공공보건의료기관에 종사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초기 감염병 여부를 조사하고 방역을 실시할 수 있는 역학조사관 수가 턱없이 부족했고 지방의 의료자원이 부족해 공공의대를 세워 이를 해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최대집 의협회장은 지역 필수의료 수가 인상 등 지역 인프라를 다지지 않고 인력만 증원해서는 의료질 저하를 초래할 것이라고 말하며 공공의대 설립에 반대했습니다. 이러한 의협에 반대해 한 지방의 종합병원장은 분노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충남 아산 현대병원의 박현서 원장은 집단 진료 거부에 나선 의사들에게 지방 소도시에서 의무적으로 십 년간 근무할 지역의사를 더 뽑겠다는 게 중환자를 버리고 파업에 나설 이유인가 라고 버럭했습니다. 박 원장은 이십칠일 본인의 페이스북 계정에 나는 지금 단단히 화가 나 있다고 쓰며 자신이 근무하는 병원이 인구 이십오만 아산시의 유일한 야간진료 병원이라 밤새도록 진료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여기 아산 같은 지방 소도시에 의무적으로 십 년간 근무해줄 지역의사를 한 해에 삼백 명, 즉 현재 의대 정원의 겨우 십 퍼센트만 매년 더 뽑겠다는 게, 그것도 딱 십 년간만 한시적으로 더 뽑겠다는 게 아픈 중환자까지 버려둔 채 파업에 나서야 할 절실한 이유인가라고 되물었습니다. 박 원장은 정작 의대생과 젊은 전공의 대다수가 서울 사람들이고 시골에 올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들이라며 지역 의사들이 십 년을 채우면 서울로 기어올라가 당신들 밥 좀 빼앗아 먹을까봐 라고 썼습니다. 지금 이렇게 의료계 파업은 설득력을 잃으며 국민들에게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대한간호협회도 정부의 사 대 의료정책에 반대해 집단행동에 나선 의사들을 향해 휴진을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전공의들이 떠난 진료 현장에 남은 간호사들이 근무 환경 악화와 업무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고 호소하며 의대 정원 증원은 당연하고 국가 책임하에 공공의료기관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보건의료단체연합, 참여연대, 민주노총, 보건의료노조, 천주교인권위원회, 전태일재단 등 백이십삼 개 시민단체는 의료계 진료거부 중단을 재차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박민숙 보건의료노조 부위원장은 의협은 지역의사가 부족한 건 처우가 좋지 않아서라고 말하는데 한 의료원은 의사를 구하지 못해 평균 이억 이천만 원의 연봉을 주고 있었다며 도대체 얼마나 더 처우 개선을 해야 지역에서 일하겠다는 건가라고 성토했습니다. 의료계 총파업이 이틀째에 이런 의사들의 집단행동을 바라보는 일반 시민들의 시선도 곱지 않았습니다. 특히 가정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엄마들의 경우 동네 병원들의 휴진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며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엄마들은 분노하며 온라인 커뮤니티 상에서 일종의 불매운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한 용인수지 지역 맘카페에서는 파업에 참여하는 병원들에 대한 블랙리스트 작성이 실시간으로 이뤄지며 이십칠일 현재 진료를 하지 않는 십여 곳의 병원 명단이 올라왔습니다. 한 누리꾼은 파업 병원 리스트 게시물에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자기 목숨이 아닌 남의 목숨을 걸고 하는 파업이다.
일본 전범기업의 자산 매각 시행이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면서 한일 관계가 또다시 격랑 속으로 휘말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일본 정부는 사일 영 시부터 일본 제철이 포스코와 합작해 만든 법인 피엔알의 주식 압류와 매각이 현실화될 경우 이에 대한 보복으로 주한 일본 대사 귀국 조치, 관세 인상, 이 차 대한국 수출 규제, 비자 제한 등을 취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와 관련해 일본 언론들은 한일 관계가 최악의 국면으로 치닫을 가능성에 일제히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 일본 교도통신은 삼 일 징용공 소송의 원고 측 대리인인 임재성 변호사가 전날 밤 성명을 통해 일본 정부의 보복 조치에 대해 적법하고 정당한 법 집행 절차에 대해 다른 나라가 보복하는 것은 불법이며 비이성적이라고 비판했다고 전했다. 임 변호사가 책임감을 갖고 이 문제에 대응하기를 희망한다며 협의를 원한다면 응할 용의가 있다고 밝힌 것도 언급했다. 서일본 신문은 삼 일 일본이 추가로 보복 조치를 단행하면 수출 규제 강화를 계기로 확산됐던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재연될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다. 아베마 타임스 온라인판은 수렁에 빠져있는 한일 관계가 기로의 팔월을 맞게 됐다고 지적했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 역시 지난 이일 한일 외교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사실상 중단된 상태에서 상호 간의 국민 감정이 악화되고 있다며 그렇지 않아도 한국에서 팔월은 반일 기운이 강해지기 쉬운 시기라고 지적했다. 이 일은 일본이 수출 관리를 간략화하는 우대 대상국에서 한국을 제외한 지 만 일 년이 되는 날이며 십사 일은 한국 정부가 제정한 위안부의 날이고 십오 일에는 일본의 식민지 지배로부터의 해방을 기념하는 광복절, 이십삼 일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연장 여부가 결정되는 날이란 것이다. 신문은 문 대통령의 지지율이 경제난 등으로 인해 사십 퍼센트대로 추락한 것을 지적하면서 이에 따라 반일 카드를 이용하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고 전했다. 단, 미국의 팔월 말 이후에 개최를 목표로 하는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 한국이 초청을 받게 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아베 신조 총리와 직접 접촉해 회담을 가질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다. 눈에는 눈 일본이 추가 보복하면 똑같이 맞대응한다. 사일 영 시를 기점으로 일제 강제징용기업의 국내 자산에 대해 우리 법원이 언제라도 현금화 조치를 할 수 있게 됐다. 일본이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는 만큼 이 차 보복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 우리 정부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원칙을 기본으로 일본에게 오히려 실질적인 타격이 가도록 상응 조치를 취하기 위한 준비가 돼 있다는 입장이다. 삼 일 관계부처에 따르면 대구지법 포항지원은 지난 유월 일일 일본 제철이 포스코와 합작해 만든 피엔알에 대한 압류명령 결정 등의 공시 송달을 결정했다.
사 일 오전 영 시부로 공시 송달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법원은 당장 디엔알 주식 압류와 매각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일본은 강제징용 기업 자산 현금화 조치가 진행되면 보복 조치에 나서겠다는 것을 예고한 상황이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지난 일 일 자국 기업 자산의 매각 가능성에 대비해 모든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우리 정부는 일본의 이 차 보복에 대한 맞대응 전략으로 상호주의 원칙을 내세우고 있다. 예컨대 일본이 비자 제한, 관세 인상 등의 보복 행위에 나서면 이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겠다는 얘기다. 지난해 일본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자 한국 정부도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한 것이 대표적이다. 정부는 산업 측면에서 추가적인 일본의 보복은 최근 확정 발표한 소부장 전략 이 점 영을 바탕으로 대응에 나선다는 방침이다. 지난해 일본 수출 규제 이후 소부장 경쟁력 강화 대책에 따라 삼 대 품목의 국산화 자립 기반이 구축되고 있다. 글로벌 화학 업체인 미국 듀폰이 국내에 포토레지스트 공장을 짓기로 했고, 삼성전자도 최근 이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고감도 고성능 포토레지스트 개발하겠다고 언급했다. 불화폴리미드의 경우 코오롱인더스트리가 경북 구미의 칠 점 삼 인치 패널 스마트폰 이천오백만에서 삼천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양산에 들어갔다. 에스케이씨도 연간 백만 제곱미터를 생산할 수 있는 대규모 설비를 충북 진천에 설치하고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정부는 재고 물량 확대, 수입국 다변화 등을 추진해온 만큼 최악의 상황에서도 수급 불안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이다. 이에 더해 현재 기존 수급관리 품목을 대일본 백 개를 글로벌 삼백삼십팔 플러스 알파 개로 확장하고 수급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상시 점검, 관리하는 등 보다 공세적인 소부장 수급 대책을 추진할 계획이다. 더블유티오 제소 절차도 적극적으로 나선다. 최근 더블유티오 분쟁해결기구는 일본 수출 제한 조치 관련 패널을 설치했다. 더블유티오 패널 설치는 분쟁 심리를 담당하는 재판부를 설치하는 절차다. 패널 설치 후 패널위원 선정, 서면 공방, 구두 심리 등 쟁송 절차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 정부는 일본 수출 제한 조치가 더블유티오 협정을 위반한 것이란 점을 밝히는데 총력전을 펼칠 계획이다. 지난해 이루어진 일본의 일 차 보복으로 타격은 일본이 더 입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이와 관련해 최근 대한상공회의소와 코트라가 공동으로 일본과 거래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기업의 팔십사 퍼센트가 일본 수출 규제에 따른 피해가 없었다고 답하는 등 국내 산업 피해는 크지 않았다. 반면 일본 소재 기업들은 실적 악화가 잇따랐고 한국에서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장기화해 철수하는 일본 기업들도 나타났다.
정부 관계자는 일본의 추가 보복 조치에 대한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일본의 추가 조치 발표에 따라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다. 일본 불매운동 일 년, 소비재 수입, 맥주 팔십사 퍼센트, 승용차 오십일 퍼센트. 지난해 칠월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 조치로 일 년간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나 맥주와 승용차 등 일본산 소비재 수입액이 큰 폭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십 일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이 관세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칠월 일본산 소비재 수입액은 이억 오천이백오십칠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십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일본산 소비재 중에도 맥주와 담배, 승용차 등의 수입이 특히 급감했다. 일본산 맥주 수입액은 육십팔만 오천 달러로 일 년 전보다 팔십사 점 이 퍼센트 줄었다. 오월과 유월에 이어 상당폭의 감소세가 계속되고 있다. 이천십팔 년까지 한국은 일본 맥주 업계의 최대 해외 시장이었으나 지난해 칠월 불매운동 이후에는 판매량이 급감했다. 일본산 담배 수입액은 육천 달러로 팔십구 점 영 퍼센트 줄었다. 담배 수입액 역시 오월, 유월에 이어 계속 감소 추세다. 일본산 승용차 수입액은 오천이백삼십오만 이천 달러로 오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 이천에서 삼천 씨씨 차량의 수입액 감소폭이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크고 천오백에서 이천 씨씨 하이브리드가 뒤를 이었다. 일본산 미용기기, 낚시용품, 완구, 가공식품, 화장품, 비디오 카메라 수입액도 감소했다. 다수의 일본산 제품 수입액이 감소했지만 수입액이 늘어난 품목도 일부 있었다. 일본산 오토바이 수입액은 오백삼십칠만 사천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백이십팔 점 육 퍼센트 늘었다. 일본산 애완동물 사료, 골프채, 사케도 수입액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 김 의원은 우리 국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일본 제품 불매 운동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며.